네, 두 번째 시간. 원자량, 분자량. 이제 근데 그 화학식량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전부 다 원자량, 분자량, 뭐 실험식량, 이온식량, 뭐 이제 표현하자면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결국은 다 뭡니까? 결국은 화학식량이죠. 그죠? 결국은 다 화학식량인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원자량이었죠. 원자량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나머지는 그냥 쭉쭉 나갑니다. 그죠? 왜? 원자량만 알고 있으면 분자량은 원자량의 합이니까. 그죠? 그 다음 미리 얘기하지만 이온식량은 원자량 그 분자량 계산하는 거하고 똑같이 계산해 주면 되는 거고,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원자량을 갖다가 아까 지금 써놨지만 탄소 원자 한 개 실제 질량을 12로 정해놓고 나머지 원자들의 질량을 비례값으로 표현한 게 원자량이었어요. 근데 원자가 모이면 분자가 되겠죠. 그러면 원자량의 합이 결국 분자량이 되는 건데 뭐. 그죠? 그래서 결국은 원자량의 합이 분자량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CO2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탄소 원자량이 12고요. 그 다음에 산소 원자량이 16, 얘가 두 개가 있으니까 CO2의 분자량은 얼마다? 44. 이거잖아요. 결국은 원자량의 합을 분자량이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C3H8입니다. 얘 뭐가 될까요? 역시 마찬가지 원자량의 합이 분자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12 곱하기 3이 되는 거고요. 더하기 1 곱하기 8. 얘가 뭐가 되는 겁니까? 얘가요. 얘도 44가 되는 거죠. 그죠? 예, 이거 44, 44. 나중에 이제 분자간 인력 들어가면 굉장히 또 중요하게 다뤄지는 거죠. 그죠? 44. 뭐 이제 또 뭐 나올 수 있으면 뭐 나올 수 있는 거는요. 암모니아 같은 경우 얘도 마찬가지죠. 연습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금. 질소의 원자량이 14고요. 더하기 수소의 원자량 1이 3개가 있습니다. 얘가 결국 17이다. 이게 바로 분자량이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죠. 됐죠? 그러니까 원자량 알고 있으면 분자량은 그냥 해결되는 거죠. 됐습니까? 네. 그게 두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분자량도 마찬가지입니다. 평균 분자량이라고 있어요. 그죠? 평균 분자량. 여러분들 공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공기가 질소하고 산소로 구성되어 있죠. 질소하고 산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공기의 분자량을 질소의 분자량, 공기의 분자량을 산소의 분자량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질소가 공기 중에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질소는 78%를 차지하고 있죠.
산소는 몇 퍼센트? 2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질소는 78, 산소는 21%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결국 공기의 평균 분자량이 얼마입니까? 얘가 78이고 얘는 21이니까 우리는 평균을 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질소 분자량 28이 공기 중에 몇 퍼센트? 얘가 몇 퍼센트입니까? 100분의 얼마를 차지하고 있다? 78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 산소의 분자량 32가 공기 중에 몇 퍼센트? 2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하는 거죠. 아르곤, 이제 수증기 이런 거 다 빼버리고요. 됐죠? 이렇게 해서 얘가 얼마가 나오냐면 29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공기의 분자량이 얼마냐? 그러면 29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죠? 드라이 아이스가 왜 밑에 가라앉습니까? 공기보다 분자량이 크니까. 그죠? 메테인 같은 경우는요. 메테인 같은 경우는 공기보다 분자량이 큰 거죠. 공기보다 분자량이 작죠. 걔들은 위로 뜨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스 폭발 사고 이런 게 바로 공기 위로 뜨니까 일어나는 현상이 되겠죠. 그죠? 이게 이제 공기의 분자량. 이게 이제 분자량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하나, 실험식 양은 뭐냐면 실험식 양입니다. 여러분들 실험식은 뭡니까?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표현되어 있는 게 이제 보통 이제 실험식이라고 얘기하는데 더 넓은 의미는 뭡니까? 원자량, 분자량으로 표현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얘는 뭡니까? 실험식으로밖에 표현될 수 없는 거. 실험식으로밖에 표현될 수 없는 거. 얘 뭡니까? 얘 분자가 아니죠? 얘 분자가 아니기 때문에 분자량 계산 안 됩니다. 그죠? 이거 분자가 아니기 때문에 분자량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마찬가지 MgCl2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자가 아니기 때문에 분자량이라고 부를 수는 없는 거죠. 그죠? 얘 뭡니까? 얘도 마찬가지. 그죠? NaCl, KCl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Na, 그 다음에 Mg, 얘들 전부 다 분자가 아니잖아요. 분자가 아닌 것들, 분자가 아닌 것들, 분자로 표현될 수 없는 것들의 화학식량을 실험식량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분자로 표현될 수 없는 것들의 화학식량, 얘들을 실험식량이라고 얘기합니다. 됐죠? 근데 분자로 표현될 수밖에 없지만, 그죠? 분자로 표현될 수 없는 것들의 화학식량을 실험식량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한번 보세요. 이 나트륨과 얘 마그네슘은 뭡니까? 얘 화학식량은 실험식량과 동시에 원자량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실험식량과 동시에 원자량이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